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먹실언니, 오늘은 뭐 먹지?
오늘은 롯데마트에서 통큰 치킨을 준비했어요. <laughs> 이거, 어, 지금 저녁에 가니까 세일을 하더라고요.
와.
십오 퍼센트 할인 받아서 가지고 왔어요.
음,
그래서, 어, 요즘에 바깥에서 외식도 못하고 코로나 때문에 좀, 네, 밖에 음식을 거기서 먹기가 조금 애매하고 또 좀 이렇게 위험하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먼저
음, 요즘에 어, 음, 뜨끈뜨끈합니다.
네, 한번 돌렸어요.
맛있게 먹고 싶어서.
먼저는 그냥 한 입. 마트 치킨인데 되게 실해요.
음,
되게 맛있어요.
음,
약간 매콤하긴 해요. 어린아이들하고 먹기에는 조금 매울 것 같아요. 우리는 잘 모르겠지만.
음.
음. 음.
옛날에, 옛날이란다.
음.
<laughs> 케이에프씨에 보면은 그 마일드 치킨 있잖아요.
음. 음.
음, 그, 어, 크리스피 말고 마일드 치킨, 오리지널 치킨.
크리스피 아니고 오리지널. 음, 음. 음.
그거 보면은 먹을 때 약간 짭조름한 그런 게 있는데, 어, 좀 쫀득하고 짭조름한 그런 맛이 있어요.
염지? 음. 염지가 됐다고 하죠. 약간 그런 느낌의 약간 좀 후추향이 좀 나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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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정말 치킨, 마트 치킨 치고는 가성비도 되게 좋은 것 같고 여러 가족이 나눠 먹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오븐에 한번 에어프라이어 한번 돌려, 돌리고 나니까 진짜 갓 튀긴 느낌이 나요.
음, 맛있어.
겉바속촉합니다.
음, 따끈하기까지 하고.
지금. 음.
야, 더운데 하루 종일 고생하다가 집에 와서 에어컨 틀면서 치킨 먹는 이 정말 음, 행복합니다.
음, 보상받는 느낌.
음.
우리 이거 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샀잖아. 더 낮추면은 몇 프로야?
음, 이십오 퍼센트까지 돼요. 어, 그 뒤로는 제가 못 봤어요.
오.
제가 음, 폐점 직전까지 다 봤거든요.
음.
이십오 퍼센트까지 하고 그 뒤로는 더 이상 안 하더라고요. 음.
음.
다른 마-, 음식도 마찬가지예요. 음.
음.
그래서 꿀팁입니다. 이십오 퍼센트가 보이면 그냥 사세요.
<laughs> 마지노선이야.
더 이상 안 떨어져요.
음. 괜히 떨어지기 기다렸다가 놓쳐.
음, 음, 음.
음. 맛있다. 진짜 통이 커.
음.
양이 많아.
맞아.
음.
짠!
특식이 도착했습니다.
네, 아, 맛있겠다.
네, 이거는 바로바로, 음, 이경규 씨가 런칭한, 어, 분모자 <laughs> 분모자 로제 떡볶이에요.
음, 분모자 떡볶이. 네.
이거는 특이하게 한국 야쿠르트 아주머니께서 집에다가 직접 배달을 해주시더라고요. 팔도와 옛날에 어, 꼬꼬면도 팔도에서 런칭하시더니, 네, 어떤
콜라보한 그런, 예. 그 짜짜로니도 팔도 거지?
짜짜로니?
어, 아닌가? 그 옛날 이경규 씨가 막 짜짜로니 선전했던 거 기억나?
어.
팔십 년대. 네, 나이 나오나요? 죄송합니다. 네. <laughs> 어, 짜짜로니도 아무튼 거기랑 사연이 좀 깊은 것 같아요.
<laughs> 음.
그래서 요번에는 이렇게 또 대세를 따라서 분모자 떡볶이를, 네, 로제.
분모자 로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우면서, 매우면서 살짝 크림이 들어간 것도 있고 완전히 크리미한 그런 떡볶이 약간 두, 두 가지 타입이 있거든요.
음.
이건 어떤가요? 어때?
빨리 먹어.
<laughs> 네. 티엠아이 죄송. 음.
아,
음.
이거 뭐냐?
음. 음. 음.
와, 죽음이다 죽음 진짜. 뭐냐 이거.
약간 크리미한 크림 소스에 가까운 그런 로제네요.
음,
별로 맵지도 않아. 근데 좀 칼칼하다.
칼칼해.
근데 그 생크림의 달달한 맛이 확 휘감.
음, 달고 끝맛이 약간 후추 칼칼함?
음.
와, 이거 뭐냐 진짜.
언니가 좋아하는 약간 그런 특제 소스 그런 맛이 난다.
음,
야쿠르트 아줌마에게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와,
레시피에만 충실했다고 해요, 피피디가.
음,
근데 이런 베이컨 같은 것도 들어있고요. 통베이컨, 음, 이런 게 들어있고,
와,
그리고 마늘, 통마늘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요 분씨, 분씨, 분모자씨. 네, 초대해 보겠습니다. 음, 분모자. 다들 분모자, 다들 한 번씩은 먹어보셨잖아요? 네. 떡볶이집에서 빠질 수 없는 토핑.
음, 마늘도 너무 맛있다.
음, <laughs> 나 너무 신났나 봐. 말 너무 많이 한다.
와, 이거 진짜 너무 신기한 맛이야.
음. 숟가락. 이경규님 오래오래 사세요.
음, 건강하세요. 와, 진짜 치킨 까먹었어 또 치킨. 와, 음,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맛이.
음, 또 다른 맛이 나. 네.
와, 진짜 이거는
네. 그래서 음, 네, 한 번씩 꼭 드셔보시고, 그리고
드셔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음, 저랑 똑같은 반응 나오실 것 같은데요.
네, 다른, 어, 다른 브랜드하고도 한번 비교해보세요.
뭐야? 막 이런. 음,
그냥 우리가 만날 수 있는 프랜차이즈 떡볶이랑은 좀 뭐가 더 다른 느낌이에요.
음,
그러니까 진짜 딱 특제 소스 이 사람들이 되게 많이 연구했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음.
나 뭘 넣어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지?
음. 떡 쫄깃함은 그냥 기본. 음. 기본이 뭐냐면 너무너무 쫄깃하다는 뜻이죠.
일단 여자들은 다 좋아할 맛이에요.
음.
남자들은 뭐 크림 느끼한 거 싫어하는 사람들 뭐 그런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 빼고는 정말 그 사람들도 좋아하겠지만 음, 여자들은 정말 백 퍼센트 좋아할 맛이에요.
음. 음. 많이 느끼하지 않아요. 진짜 이렇게 숟가락으로 팍 퍼서 먹어도 하나도 안 느끼해요.
음.
음. 음. 음.
와, 진짜 진짜 잘 만났다 이거.
음. 음.
이거 정말 완전 재구매 각이에요.
음. 왜 로제 시키면 고추장 떡볶이가 좀 아쉽잖아.
음, 음, 맞아.
음, 그래서 로제를 시킬 때 가장 큰 고민이 고추장을 시킬까 로제를 시킬까잖아. 근데 이거는 괜찮아요. 이거 먹으면 고추장 생각 안 나요.
음.
음.
분모자 식감이나 떡 식감이나 다 다르고 음, 둘 다 맛있지만 이거는 이 소스에 들어간 그 떡은 뭐 어떤 걸 넣어도 다 맛있을 거, 다 소화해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소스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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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멘트 아주 그냥 계속 나오십니다.
음, 네, 술술 나옵니다.
음. <laughs>
배가 고프고 맛있, 맛있는 거 들어가니까 아주.
음, 신이 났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거 하나 더 먹어보면서 다시 한번 맛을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입 다물고 먹어야 돼. 탱글탱글 튀어나와.
음. 음. 와.
여러분 요 조합 아시죠? 요 조합 꼭 네, 지키시고 그리고 얘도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음, 음, 음. 음.
아마 우리 같은 저희 광고, 간접 광고 그런 거 없고요. 정말 저희들의 소감을 여러분들께 전하고 싶어가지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 하실 때 뭐 맛 좀 더 낸다고 다른 거 넣지 말아보세요. 딱 이거를 이 레시피대로만 한번 해보시고 두 번째 먹을 때 뭐 더 첨가하시고 이 맛을 그냥 이 본연의 맛을 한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맞아요. 강추.
음, 그렇죠.
오늘도 잘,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